일부 절망 속의 희망. 1. 비 오는 날 태어난 아이. 1993년 충청북도의 한 시골 마을. 장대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 유나라는 이름의 아이가 태어났다. 어머니는 산모 중독증으로 의식이 희미했고 아버지는 분만실 밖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다. 유나의 출생은 그리 축복받지 못했다. 아버지 윤기철은 그날 새벽에 술에 취해 있었고 어머니 최영주는 남편의 폭력을 견디다 못해 이혼을 결심한 상태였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났다는 이유로 헤어지지 못한 채 살아야 했다. 유나는 3살이 되기도 전에 아버지의 고함 소리와 물건이 부서지는 소리를 먼저 익혔다. 어머니는 늘 말없이 유나를 끌어안고 눈물만 흘렸다. 유나는 그 품이 전부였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가장 아픈 곳. 할머니 집으로. 7살이 되던 해 어머니는 끝내 집을 나갔다. 아버지는 어느 날 술에 취해 유나를 마당에 던지고 소리를 질렀다. 내 엄마도 도망쳤다. 너도 필요 없어. 그날 밤 마을 복지사가 유나를 데리고 할머니 집으로 데려갔다. 정미순 할머니는 70세가 넘은 노인이었지만 손녀를 받아들였다. 눈은 침침하고 다리는 불편했지만 손녀만은 절대로 버릴 수 없었다. 유나는 할머니 집에서 처음으로 고요한 밤을 맞이했다. 누군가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밤. 그는 처음으로 꿈을 꾸었다. 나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다. 엄마가 돌아올 수 있게. 3. 할머니의 희생. 정미순 할머니는 시장에서 나무를 팔며 생계를 이었다. 손수레를 끌고 비탈진 길을 오르내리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유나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시장에 달려가 할머니를 도왔다. 가난했지만 둘은 함께 웃었다. 그러던 어느 겨울, 할머니는 길에서 미끄러져 엉덩이뼈를 크게 다쳤다. 수술비가 부족해 입원도 못했다. 유나는 학교를 다니면서 신문 배달을 시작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시장을 돌며 신문을 돌렸다. 춥고 배고팠지만 할머니의 미소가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다. 4. 첫 번째 기적. 중학교 1학년이 되던 해 담임 선생님은 유나의 상황을 듣고 장학재단에 연락을 넣었다. 며칠 후 희망의 손길 재단이라는 곳에서 유나의 사연을 알고 장학금을 지원해주기로 결정했다. 유나는 눈물을 흘렸다. 누군가 자신을 알아주고 도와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날 밤 그는 할머니 앞에서 이렇게 다짐했다. 할머니, 나 꼭 성공할 거야. 우리 이렇게 살지 않아도 되게 만들게.
2부 기적을 향한 여정. 1. 낡은 운동화 속 꿈. 유나는 늘 낡은 운동화를 신고 다녔다. 운동화 밑창은 닳아 떨어졌고 비 오는 날이면 물이 스며들어 발이 젖었다. 친구들은 그런 유나를 무시하거나 조롱했지만 유나는 웃었다. 왜냐하면 자신이 웃지 않으면 할머니가 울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학교에서 열리는 청소년 인재 발표회가 있었다. 친구들은 PPT를 만들고 멋진 발표를 준비했지만 유나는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직접 쓴 시 한 편으로 무대에 섰다. 가난은 나에게 그림자였습니다. 그림자는 날 따라오지만 결코 나를 삼킬 수는 없습니다. 나는 걸을 겁니다. 그림자 위를 끝없이 빛을 향해. 유나의 시는 교장 선생님의 마음을 움직였다. 학교는 그를 시 낭송 대회에 내보냈고 그곳에서 그는 충북도 대회 금상을 수상했다. 이 일이 계기가 되어 그는 학교 안팎에서 주목받는 인물이 되기 시작했다. 2. 마음을 여는 법. 중학교 3학년 무렵 유나는 처음으로 친구라는 존재를 진심으로 느낄 수 있었다. 전학 온 강태희라는 소년은 조용하고 책 읽기를 좋아했다. 유나와 태희는 도서관에서 자주 마주쳤고 어느 날 태희가 먼저 말을 걸었다. 혹시 이 책 읽어봤어요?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인데 참 깊은 이야기예요. 둘은 그렇게 친구가 되었다. 태희는 유나의 사정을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안쓰럽다는 눈빛을 보내지 않았다. 오히려 존경과 신뢰로 바라보았다. 넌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라 스스로 길을 만든 사람이야. 그 말은 유나의 마음 깊은 곳에 남았다. 사람을 믿지 못했던 유나에게 진심으로 다가온 사람. 태희는 유나가 마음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였다. 3. 또 한 번의 이별. 중학교 졸업을 앞두고 할머니의 건강이 악화되었다. 병원 진단 결과는 폐암 말기. 이미 온몸에 전이가 되어 있었다. 하나야, 난 네가 커서 행복하게 사는 것만 보면 되는데. 유나는 병원 복도에서 끝없이 눈물을 쏟았다. 매일 병원과 집, 학교를 오가며 수업을 들었고 틈틈이 아르바이트도 했다. 그 와중에도 그는 전교 1등을 유지했다. 몇 달 후 할머니는 유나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다. 내가 내 손녀라서 참 좋았다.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한다. 그 말과 함께 할머니는 눈을 감았다. 유나는 할머니의 손을 붙잡고 밤새도록 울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존재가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4. 혼자가 아닌 길. 할머니의 장례식이 끝난 후 유나는 혼자 살게 되었다.
그러나 혼자는 아니었다. 학교 선생님, 친구들, 장학재단의 후원자들, 그리고 강태희. 모두가 유나를 지켜보며 응원했다. 할머니는 떠났지만 당신의 삶은 계속되어야 해요. 태희의 말처럼 유나는 멈추지 않았다. 고등학교에 진학한 유나는 시를 쓰는 꿈을 이어갔다. 전국 문학 공모전에 나가 대상을 수상했고 신춘문예에 이름을 올렸다. 이름 모를 독지가가 유나의 이야기를 듣고 대학교까지의 등록금을 후원하기로 약속했다. 고등학교 졸업식 날 유나는 졸업생 대표로 무대에 섰다. 사랑하는 나의 할머니, 지금도 하늘에서 보고 계신가요? 당신의 사랑이 저를 키웠습니다. 저는 당신의 손녀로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아갈 겁니다. 그날 많은 이들이 함께 울었다. 유나의 이야기는 지역 신문에 실렸고 작은 다큐멘터리로 제작되기도 했다. 삼부빛을 따라서. 1. 서울, 새로운 시작. 유나는 서울의 모 국립대학교 문예창작과에 장학생으로 입학했다. 낯선 도시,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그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다. 등록금과 기숙사비는 후원자 덕분에 해결되었지만 생활비는 직접 벌어야 했다. 그는 수업을 마치면 카페에서 일했고 주말이면 어린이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했다. 그곳에서 만난 아이들 중에는 자신처럼 힘든 환경에 놓인 아이들도 있었다. 유나는 어느 날 아이들에게 시를 가르쳐 보았다. 자, 오늘은 나의 하루라는 주제로 시를 써보자. 마음이 시키는 대로 써도 돼. 정답은 없어. 8살 준서가 쓴 시는 이랬다. 오늘도 엄마는 울었다. 아빠는 화를 냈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하늘은 파랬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괜찮다. 그 시를 읽고 유나는 눈시울을 붉혔다. 어린 유나가 했던 말을 지금 누군가 또 하고 있었다. 그 순간 유나는 자신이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깨달았다. 2. 빛이 된 사람들. 대학교 3학년 때 유나는 청춘 문학상을 수상했다. 그녀의 수상작은 자전적인 단편 소설 그림자 위를 걷는 아이였다. 그 작품은 수많은 독자들의 마음을 울렸고 방송과 언론에서도 다뤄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 덕에 유나는 여러 문예지와 인터뷰 요청을 받았고 강연 요청도 들어왔다. 그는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청년 작가로 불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유나는 자신이 주목받는 것보다 자신이 받은 사랑을 어떻게 되돌려줄지 고민했다. 그리고 작은 책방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낡은 컨테이너를 개조해 전국 곳곳의 아동보호시설, 산간 마을에 책방을 짓고 무료시 교육을 진행하는 것이었다. 저는 기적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누군가의 기적이 되고 싶습니다.
유나의 이 말은 수많은 후원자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3년 만에 전국 18곳에 책방이 생겼다. 3. 다시 만난 사람. 대학 졸업을 앞두고 유나는 한 통의 편지를 받았다. 보낸 사람은 어머니였다. 하나야, 너무 늦었지. 나에게 널 다시 만날 자격이 있을까 100번도 넘게 생각했단다. 미안하다는 말로는 부족하겠지만 너를 떠난 날부터 단 하루도 너를 잊은 적 없었다. 혹시 내가 용서해준다면 보고 싶다. 정말 보고 싶다. 유나는 한참을 울었다. 한때 그토록 원망했던 어머니였지만 지금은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다음 날 그는 약속 장소로 향했다. 서울역 앞 흐린 오후였다. 흰 스카프를 맨 중년 여인이 눈물을 머금은 채 다가왔다. 하나야, 내가 네 엄마야. 말없이 유나는 그 품에 안겼다. 어릴 적 기억하던 따뜻한 체온. 그 체온이 다시 살아났을 때 유나는 알 수 있었다. 사랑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멀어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임을. 4. 어른이 된다는 것. 이후 유나는 작가 활동과 동시에 청소년 상담사 자격을 취득했다. 그는 자신처럼 상처 입은 아이들에게 말을 걸고 시를 나누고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너의 고통은 너의 잘못이 아니야. 그건 내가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늘이 내게 준 작은 시험이야. 많은 아이들이 유나에게 편지를 보냈다. 언니, 덕분에 처음으로 내 이야기를 썼어요. 말 못했던 내 상처가 언니 앞에서는 말할 수 있었어요. 유나는 매일 밤마다 그 편지들을 읽으며 작은 기도를 드렸다. 자신이 누군가의 어둠 속 작은 불빛이 되었기를. 기적은 천천히 다가온다. 시간은 흘러 유나는 국가문학상을 수상했고 작은 기적의 집이라는 장편 소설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그 책에는 유나의 어린 시절과 할머니, 그리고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여전히 가난했던 시절 신었던 운동화를 보관하고 있었다. 그 신발을 볼 때마다 포기하지 않던 자신을 기억하게 되기 때문이었다. 2023년 겨울, 유나는 작은 문학관을 열었다. 이름은 그림자 위를 걷는 집. 그곳은 아이들이 시를 쓰고 책을 읽고 자신을 마주하는 공간이었다. 기자들이 묻는다. 유나 작가님, 지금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유나는 잠시 침묵한 뒤 미소를 지으며 대답한다. 기적은 절대 갑자기 오지 않아요. 기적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다가오죠. 우리가 그걸 기다릴 수 있다면 결국은 우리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녀의 눈빛엔 그 누구보다 따뜻한 빛이 있었다. 그 빛은 수많은 사람들의 어둠을 밝히는 진짜 기적이었다.